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여성분과 이북5도 지역회의 여성분과위원장 이옥영 인사 올리겠습니다. 2023년 여성위원 역량 사업을 통해 이북도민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위해 많은 응원을 해주신 진성배 부의장님, 그리고 각도 도지사님, 도민회장님 이하 권영애 여성 부회장님, 권애영 여성 부의장님이십니다. <laughs> 아까 저희 우리 사회자도 권영애라고 말씀드렸는데 권애영 여성 부의장님이시고요. 그리고 각도 지회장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평통 이북5도 여성분과위원회에서는 여성위원 및 여성 이북5도 도민들을 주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무처, 지역회의, 그리고 이북5도위원회 등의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성분과위원회는 지역회의에서 주관하여 하는 사업보다 이해하기 쉽고 또 다가가기 쉬운 주제를 가지고 이번에 이북도민들께 2023년부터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은 새로이 위촉된 21기 자문위원들과 함께 여성 자문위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지수 국립국악원 민속악단 예술감독님의 강연과 함께 국립국악원 민속악단 예술단의 공연, 그리고 서도소리 배우기 체험 등을 통해서 북한의 무형문화재를 알리고 전통을 계승시키는 취지를 가지고 마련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이북도민 여러분, 특히 여성 이북도민 대표님들, 항상 도민들의 의견 수렴과 다양한 통일정책 자문 등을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해 적극 노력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앞으로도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앞당기는데 큰 역할을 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진성배 부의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행사 준비를 위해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박정희 간사님 그리고 이정희 담당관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멀리서 이북5도 여성위원회를 응원하러 와주신 권애영 부의장님과 박한금 운영위원님 그리고 김송죽 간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민주평통 이북5도 지역회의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항상 많은 관심을 가지고 협조하고 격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여성회에서 마련한 행사 잘 즐겨주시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